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Bible Study 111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God's Judgment on the Earth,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네, 지금까지는 개별 족속들에 대한 심판의 예언의 말씀이었지만 이제는 온 인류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24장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See, Yahweh is going to lay waste the earth and devastate it. 보라, 여호와께서 이 땅을 황폐케 하고 황폐케 할 것이다. Lay waste, 쓰레기로 내버 두다, 뭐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쓰레기로 만드는 거예요. 네. He will ruin its face and scatter its inhabitants. 그분께서 그 얼굴, 이 지구의 표면을 가리키죠. 이 땅을 황폐케 하고 ruin, 망가뜨리고 그리고 그 거하는 자들을 scatter, 흩으실 것이다. 자, lay waste, devastate, ruin 다 같은 말이죠. It will be the same for priests as for people. 사람들, 일반 사람들처럼 제사장들에게도 똑같다. 다시 말해서 제사장이라도 예외가 아니다라는 거죠. For the master as for his servant. 그 종처럼 종에게 한 것처럼 그 주인에게도, 그러니까 주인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 지위, 신분, 부의 정도, 이런 것과 상관없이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닥친다라는 말씀이죠. For the mistress as for her servant. 그녀의 종에게 한 것처럼 뿐만 아니라 그 여주인에게도, for seller as for buyer, 사는 자 마찬가지로 seller, 파는 자에게도, for borrower as for lender, 빌려주는 자에게 한 것처럼 빌리는 자에게도, for debtor as for creditor, 채무자, 채권자에게 한 뿐만 아니라 채무자에게도, 네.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는 말씀이죠. 3절부터 5절입니다. The earth will be completely emptied and looted. 온 땅이, 이 지구가, 이 땅이 완전히 비어지고 그리고 looted, 예, 강탈당할 것이다. 약탈당할 것이다. 여호와 has spoken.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땅이 emptied, 비어 있었을 때가 한때가 있었죠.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공허하다는 말이 empty라는 말이에요. 네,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죠. 창세기 1장 2절. 네, 궁금하신 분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한 번 있었어요.
자세히 언급되지는 않지만 그래서 이 땅이 완전히 텅 비게 되었죠. 또다시 하나님 심판으로 이 땅이 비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Yahweh has spoken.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he earth mourns and dries up, and the land wastes away and withers. 지구가 신음하고, 그 당시에는 지구라는 그런 용어가 없었겠죠. 그래서 이 땅이 신음하고 마르고, 그리고 그 육지가 쓰레기 되어 없어지고, 그러니까 사라진다는 말이죠. 점점 쇠약해지고, 그리고 withers, 또 시들고. Even the greatest people on earth waste away. 심지어 이 땅의 가장 위대한 사람들, 왕들, 통치자들도 waste away. 그렇게 쇠약해지고 낡아지고 쓰레기가 되어 버립니다. The earth suffers for the sins of his people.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 심판하셔야 돼요? 바로 그 사람들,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죄 때문에 이 땅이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죠. For they have twisted God's instructions. 어떻게 죄를 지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지시사항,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꼬았기 때문이죠. 왜곡시켰기 때문이에요. Violated his laws. 그분의 법을 범법하고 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법을 깨고 위반하고 and broken his everlasting covenant. 그분의 영원하신 언약을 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그냥 심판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유 없이. 정당한, 합당한, 의로우신 그 이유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6절부터 8절입니다. Therefore a curse devours the earth. 그래서 사람이 그렇게 죄를 지었고 하나님을 버리고 위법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주가 이 땅을 삼켜버립니다. And its inhabitants suffer for their guilt. 그리고 그 거류민들은, 거주하는 자들은 그들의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Therefore the inhabitants of the earth are scorched. 그래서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은 scorched, 불에 타서 그을리는 거죠. 타버리는 걸 말하는 거죠. 불의 심판을 가리킵니다. And few men are left. 그리고 거의 사람들이 남지 않을 것이다. The wine mourns, the vine languishes. 포도주는 신음하고 포도나무는 languishes. 막 고통스러워하는 거죠. All the merry-hearted sigh. 그리고 모든 기뻐한 마음이 기쁜 자들이 한탄하고, 마음이 기쁘다는 건 뭐예요? 그 술로 포도주를 마시고 흥청망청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런 마음 예, 그런 사람들이 sigh, 그 뭐라고 하죠? 신음소리가 아니라 sigh, 한숨을 쉰다는 거죠. 한숨. The mirth of the tambourines is stilled. 그리고 탬버린, 그런 악기의 mirth, 환희가 stilled, 멈추게 될 것이고 the noise of the jubilant, 그런 환희 소리도 has ceased, 멈추게 될 것이고 the mirth of the lyre is stilled. 계속 강조가 반복되면서 강조가 되고 있죠. mirth는 환희, 그 악기, 현악기의 환희가 멈추게 될 것이다. 9절부터 12절입니다. They no longer sing and drink wine. 더 이상 그들은 노래하거나 포도주를 마시지 않을 것이다. Strong drink is bitter to those who consume it. 그런 독주는 그것을 소모하는 자들, 마시는 자들에게 쓰게 될 것이다. The city of chaos is shattered. 그 혼돈의 도시가 is shattered. 그렇게 파쇄당할 것이고 every house is closed to entry. 모든 집이 들어가는 거 입장에 있어서 closed, 닫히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다 꼭 닫히고 뭐 먹고 마시는 거 노래하는 거 다 멈추고 그리고 혼돈의 그 도시는 완전히 부서져 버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어떠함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In the streets they cry out for wine. 거리에서는 그들이 포도주를 달라고 소리치르고 all joy turns to gloom. 왜냐하면 모든 기쁨이 그렇게 희미하게 어둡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Rejoicing is exiled from the land. 기뻐하는 것이 그 땅에서 추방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The city is left in ruins. 그 성은 폐허 속에 남겨져 있고 its gate is reduced to rubble. 그 성문은 자갈로 이렇게 작아 부서져 버렸습니다. Reduce는 이제 축소시키다라는 거죠. 축소가 된 거예요. 그 큰 성문이 자갈처럼 작아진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부서졌기 때문이죠. 13절과 14절입니다. When thus it shall be in the midst of the land among the people. 이러한 것이 그 사람들 가운데 그 땅에서 일어날 때에 there shall be as the shaking of an olive tree. 그 감람나무의 흔들림 같이 될 것이다. 감람나무가 흔들리면 거기에 있는 이제 열매들이 다 떨어지는 거죠. 그렇게 아무튼 거의 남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And as the gleaning grapes when the vintage is done. 그리고 vintage 포도 수확을 가리키죠. 포도 수확이 됐을 때 그 이삭을 줍는 포도처럼. 조금 애매하죠. 킹 제임스라서. 다시 말하면 이게 포도를 수확할 때 거의 몇 개 남지 않고 다 수확이 되잖아요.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는 자가 얼마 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하시는 거죠. They shall lift up their voice. 그들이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they shall sing for the majesty of Yahweh. 여호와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노래할 것이다. They shall cry aloud from the sea. 바다로부터 그들이 크게 소리칠 것이다. 그들은 누굽니까? 남은 자들이죠. 이 감람나무가 흔들렸을 때, 그리고 흔들 이후에 남은 자들, 그 포도원이 수확이 된 후에 남은 gleaning grapes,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15절과 16절입니다. Therefore glorify Yahweh in the east. 그러니 동쪽에서 여호와를 영광스럽게 하라. The name of Yahweh, the God of Israel, in the coastlands of the sea. 바로 그 바다의 해안가에 계시는 여호와의 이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그분을 높일지라. From the ends of the earth we hear songs. 이 땅의 끝에서부터 우리는 노래를 듣는구나. Glory to the righteous one. 의로우신 분께 영광. 이런 노래를 듣는다. But I say, 하지만 나는 말하기를 I am finished. I am finished. Woe to me. 나는 끝났다. 나는 끝났다. 나에게 화로다. 왜 그렇습니까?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심판을 받았다라는 거죠. The treacherous deal treacherously. 그 배반하는 자들이 배반하게 행하고 and the treacherous deal very treacherously. 배반하는 자들이 매우 나쁘게 악하게 배반을 한다라는 거죠. 지금은 하나님 심판 이후에 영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직전 이 악한 세대들을 보면서 아, 정말 끔찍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앞으로 하나님께서 진행하실 그런 심판과 그리고 그분의 영광이 있기 전에 나는 지금 이런 악한 세대와 같이 살고 있으니 나는 망하였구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17절과 18절입니다. Panic, pit and trap await you who dwell on the earth. 자, 이 망했구나라는 것은 이사야만 망한 게 아니죠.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족속이 다 망한 거죠. Panic, 그런 공포심과 pit, 그런 함정과 trap, 그런 덫이 너희를 기다린다. 이 땅에 거하는 자들아. Whoever flees at the sound of panic will fall into a pit. 그런 공포의 소리에 도망치는 자는 누구든지 그 함정에 빠질 것이고, and whoever escapes from the pit will be caught in a trap. 그 함정에서 벗어난 자는 누구든지 덫에 걸리게 될 것이다. For the floodgates on high are opened and the foundations of the earth are shaken. 이는 높은 곳에 있는 그런 홍수의 문이 열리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땅의 기초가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라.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도망칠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에서. 그래서 이사야는 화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The earth is completely devastated. The earth is split open. 이 땅이 완전히 황폐케 되고 땅이 쪼개져 열리게 된다. The earth is violently shaken. 이 땅, 이 지구가 아주 심하게 흔들리고 요한계시록에도 언급이 되어 있죠. The earth staggers like a drunkard. 땅이 그 술 취한 자처럼 비틀거리고 and sways like a hart. 그리고 오두막처럼 그렇게 흔들릴 것이다. Earth's rebellion weighs it down. 이 땅의 그런 배반, 그 하나님에 대한 그런 대적함이 그것을 이 땅을 짓누를 것이고 and it falls, 그리고 그것이 하락하게 될 것이고 never to rise again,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될 것이다. 21절과 22절입니다. A time is coming when Yahweh will punish the powers above and the rulers of the earth. 때가 올 것이다. 어떤 때냐면 여호와께서 그 위에 있는 권세들과 이 땅의 통치자들을 벌하실 때가 오게 될 것이다. God will crowd kings together like prisoners in a pit. 하나님께서는 그 함정에 있는 그 죄인들처럼 그렇게 왕들을 모이게 할 것이다. He will shut them in prison until the time of their punishment comes. 그분께서는 그들의 벌하는 때가 올 때까지 감옥 안에 가두시게 될 것이다. 그 감옥은 스올을 가리키죠. 하데스. 23절입니다. Then the moon shall be confounded and the sun ashamed. 그렇게 되면 달은 수치를 당하고 당혹스러워할 것이고 태양도 수치를 당할 것이다. 왜? 빛을 잃기 때문이죠. And Yahweh of hosts will reign on Mount Zion and in Jerusalem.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스리시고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다스릴 것이고 and before his elders will be glory. 그리고 그의 그런 장로들 앞에서 영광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라. 자, 달과 해가 수치를 당하는 것은 그보다 더 빛나는 여호와께서 좌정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이죠. 예, 그들이 빛을 잃는 것도 있는 것이지만, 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장로들, 이 하나님의 장로들이 누군지는 제가 좀 확신이 들지 않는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24 장로들이 나옵니다. 그 장로들을 가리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열조들을 가리킬 수 있는데 제 판단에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다스리실 것이고 그분의 영광이 온 세상에 예, 비춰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은 성경 전체에 구석구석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 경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경고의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어 우리 중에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다 구원을 받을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